바로 그 반응 속도를 봤는데 스스로의
네. 아직은 공격이어서 메두사가 죽으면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자, 발소리가 너무 많이 들리는데요.
첫 에임이 빗나갔지만 자, 피스커.
네.
피스카 위치도 좋습니다.
아우!
오!
자, 아데가 크레인을 잡긴 했습니다. 자, 서로 좀 에임이 아쉽긴 한데 와우! 아데!
자, 왔어요.
Spike down, C.
네스가 그냥 빨리 왔는데 너무 죽어져 버렸는데요?
어?
이러면은 먼치킨이 정리.
아.
아,
이거 지키는 게 맞나라는 저는 의문이 들거든요.
네. 자, 일단
아직까지는 살아있지만 여진 때문에!
저는 이거는 아니라고 봐요.
아하.
짧은 총기라는 건 이해가 되는데 그래도 내주고 했어야 되지 않을까 이거는.
자, 결국 메두사와 피스커가 잡혔습니다. 아하, 아데까지.
아끼면은 뭐 물론 지금 저지가 비싸진 상태여서 더 이득이긴 한데 안 죽는 게 이득이긴
와, 먼치킨.
네, 중갑도
하거든요.
뛰다가 뛰다가
중갑까지.
있고요.
뛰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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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숏과 롱 쪽에는 정보를 계속 얻고는 있는데 아하, 피스커가 잡혔네요.
반응 진짜 살벌하네요. 근데
네.
추적자죠.
추적자를 쓸까요? 이거 예, 쓰는 게 맞긴 해서.
자, 인도하는 빛. 오!
오, 아재!
오! 아 이거 제가 볼 때는 저거는 예상으로 긁은 게 아니고 추적자를 부시려고 긁은
아데.
그렇죠.
건데 뚫린 것 같거든요. 그냥 탄이 튀어서.
야, 언더헤븐을 먹혔습니다.
아, 근데 브리치가 설치라서. 와, 그래
와,
오!
따라왔어요.
아 이거는 근데 진짜 네스가 각을 진짜 잘 벌렸는데 이거.
야. 네. 일단 함정이 있고요. 여기서 아하!
아, 꼼꼼해요.
긁다 갔어요. 예상했어요.
야, 꼼꼼하네요 이게.
시온.
진짜 지면 끝나는 매치다 보니까 다 확인합니다 하반리버티. 와,
와,
야,
와,
미스!
허리를 끝낸 미세.
미센.
결점이 나온다면. 와, 어깨 살짝 보였죠?
One enemy remaining.
야, 무결점이 나왔습니다. 우주장벽입니다.
근데 누가 봐도 이거는 B를 들어가는 거죠.
네.
아, 근데 위치가 너무 좋네요.
자, 함정.
이거, 아, 이거
와, 잘 갈랐어요.
아, 함정에 안 걸려서.
자, 플리치가 잡혔어요.
제트 위치가 너무 좋았는데.
추적자
와,
와,
피스커 같이 나갈 수 있나요?
이거를 메두사 피스커가
네, 봐줘야죠.
어?
자, 시간 좀 끌리고 있어요. 아하, 먼치킨.
쓸데없이 여기 별이 왜 깔릴까라는 생각에 지금 네스가 봤거든요.
아,
아, 메두사.
아, 메두사 신경절도.
메두사! 일단 B 쪽에 아, 이거 오퍼레이터 떨궜어요.
어? 아, 이거 네, 나가는 거 잡으려고 그랬는데.
방금 샷은 서지가 말했던 오퍼 왜 쓰냐.
아, <laughs>
아,
아.
30 seconds left.
떨구긴 했는데 네스가 가져왔고요.
오, 피스코.
아, 피스코가 B의 수호자예요.
Spike down. Last player standing.
자, 리아치만 남았습니다. 와우!
어디였지?
하나.
리아.
자, B 사이트 쪽에 설치를 해두고 인도하는 B 날아오는 거 확인. 오!
어?
이거를?
이거 칼폭? 어?
자, 퍼펙트.
아홉 발.
네. 아, 네스.
아, 이거는 너무 너무 그게 아닌가.
와! 자, 지진강타로 차고를 밀어주는데요. 어? 자, 함정에 걸렸고!
네, 함정 걸리자마자 잡혔고요.
아!
이거 좀 약간 너무 감정적인가. 저 놀랬어요 지금.
네.
예.
추적자 들어가야죠.
이거 제가 볼 때는 사이트를 메꾸는 게 맞거든요.
네.
하발리버티는. 빠져서 견제할 수 있는 카드가 아예 없는데 빠지면 말이 안 돼요 이게.
네, 그래서 다시 돌아왔어요.
자, 캡 지켰고요.
예, 말 안 돼요. 이거 들어와야 돼요.
오, 크레인! 블리츠까지!
아, 이거 연막샷 너무 많이 갔는데요?
자, 네스.
Enemy remaining.
아, 그래도 네스가 아우,
총 없, 하나 없었는데,
무빙 좋았어요.
야, 깜짝 놀랐어요 이거 서로가.
와. 자, 주워온 오퍼레이터 리아치 쪽으로 갔고요.
아우,
아, 크레인.
아우!
이거는 매콤했네요. A에 fake 넣고 B를 갔잖아요. B는 백업이 너무 빨라요. 그럴 거면 A에 fake를 넣는 의미가 없어요 사실.
그렇죠.
자, 차고 들어와요, 차고 들어와요.
깨져요 이제 깨져요.
와, 네스!
아!
아, 네!
아대가 시원 잘랐고요.
왔어요.
피스커, 피스커!
어이?
리아치!
리아, 어이?
아, 위까지는,
리아치!
Remaining.
아.
어우. 어이?
One enemy remaining.
메두사? 신경절도? 가나요? 봐야죠.
사용해주네요.
자, 벗었어요 모자.
아, 저기 있구나.
자, 위치 들켰죠? 찍혔어요, 위치.
아!
아! 하바리버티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자, mid 쪽
페이크예요.
슬슬 정해야 돼요.
가려주고요.
하발리버티 정해야 됩니다.
시간 30초 안으로 접어들었어요.
30 seconds left.
함정
아이고,
자, 일단 B로 정했습니다.
발동됐죠? 아,
아이고, 아이고,
아, 되돌격이!
개들겨 공중에 아, 공간 있었어요.
아이고.
네, 이거 연계가 되는 게 아니라 좀 아쉽네요.
들어오다가 메두사.
근데 이거 말씀드린 대로 궤도일격 때문에 시간이 끌려서, 예, 이거는 하발리버티가 설계가 미스가 났습니다.
아하. 자, 반응했죠?
반응 좋아요?
자, 근데 크레인 먼치킨이 데려왔고요.
시간만, 시간만.
10 seconds left. One enemy
8초, 7초,
어잉?
remaining.
그렇죠.
6초.
어잉?
자, 이너드빛.
아, 와!
아!
이거를, 이거를.
와! 이거
네. 더불어서.
경감의 고수.
네.
이거면 그냥 먼치기 보고 캐리하라는 얘긴데요, 이거는.
거의, 그렇죠.
자, 함정.
아, 저 함정 네츠가 쓰는 건데, 와.
자, 찍혔죠? 아, 원탭!
와우.
하나 더?
못 본 거 사고 날 수 있어요. 못 본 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자, 메두사.
아, 이봐요,
아, 못
와.
이봐요, 이봐요.
봤어요.
사고가, 야.
아하, 이거 피토나들. 오, 피스커.
One enemy remaining.
그리고 피스코. 김도름이 안 던져요, 일부러.
네.
Spike planted. One enemy remaining.
와우.
Down.
자, 인도하는 미드 하나 있거든요.
아, 피스코!
오, 피스커!
아!
자, 인도한 미드.
<laughs>
아, 이거는 미스가 났는데 그래도
여기서 펜티탄 맞았어요.
아니 너무 급한데요 이거?
네.
A.
아니 이거 하발리버트 급해요 너무 지금.
맞습니다. 시온 선수가 많이 긴장했나요? 섬광 요원 위주로 좀 많이 했던 선수인데 그런 선수가 실수할 정도면은
상태로는 무난히 들어가겠죠.
이거 함정 함정 함정.
네.
아 일부러 위에다 점프해서 점프해서.
오.
아, 여기서 이제 숙련도가 나오는 거죠.
와. 그렇죠.
저거 좀 큽니다.
네.
저거를 이미 한 수 앞을 내다본 거니까.
그렇죠. 아슬아슬하게.
예.
개미장식 궤돌격!
아이고. 근데 궤돌격 팀킬이 났어요.
궤돌격이 네스를 잡았어요.
Spike down A.
괜찮아요. 저 3kill 한 걸로 치죠 그냥. 예.
네, 라운드 이기면 되죠.
네.
예, 기분 냈어요. 3kill 한 것처럼.
사이버 거목 안에 근데 일단 백 사이트로 돌아 들어간 플릿.
자, 심리전.
근데 이것만으로도 충분해요 사실.
네, 시간 많이 끌었어요.
자, 이미 돌아간다. 아, 잘 뚫리는데요?
와, 반응이 가야죠.
네, 저 깜짝 놀랐는데.
그냥 가야죠 이거. 가야죠.
도전!
자신감.
도전 성공입니다.
아, 이 lurking 위치를 잘 봐야 될 게 함정이 이제 깨졌어요. 그 말은 스카이는 무조건 메인에 있다.
오.
이 싸움만 이기면 돼요. 이 진짜 싸움만.
아, 네스!
야, 네스.
네스가 저거 잘하네요.
과감해요.
자, 시온이 아직 차고에 남아있고요. 자, 지진강타로 밀어내는데 리아치가 네스를 잡아냈고요.
오!
오!
어?
쭉쭉 밀리는데요?
먼치킨?
먼치킨.
5%?
어.
아, 안 돼요.
아하, 결국.
아, 센스 보세요. 먼치킨. 다 써도 됩니다.
그렇죠.
라쿤은 이거.
전진만 기다려도 되고요.
자, 리아치 전진인데, 와, 중력의 샘! 못 잡아!
무빙이 좋아요.
오!
무빙이.
못 잡았어요, 인도하드빈!
아니.
아하!
아, 이거는 좀
오!
아. 네.
이거.
다 이겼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라쿤은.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그럼요.
이러다 자금 마르고 하면은 어느새 라운드 격차 좁혀집니다. 혹시 모르면.
자, 리아치. 아,
아, 플리츠.
와,
플리치가 피스가 또 잡혔습니다. 월 샷에.
분위기 넘어갔어요 이러면.
네.
예.
자, 발소리 들렸죠? 아, 크레인.
아, 진짜 크레인의 에임은 헤븐 더블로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차라리 양각으로. 어?
와, 타이밍이.
어?
오! 자,
우와!
오!
궤돌격 있고요.
네.
잠시만요.
개돌격.
근데
아, 그냥 안 쓰고.
개돌격.
그냥 했지? 그냥 했지? 그냥 했지? 아,
아, 이걸 줬어요.
아!
리아찌!
자, 추적자 사용해 줬습니다.
근데 이거 궤도일격 위치가 안
근데 이러면 진입이 안 되는데요?
오?
좋은데요?
네.
네, 이거 진입이 안 돼요, 이러면.
자, 메두사 아대 잡았고 크레인이.
이거는 온전히 샷싸움으로 아이고?
어?
아, 이거 궤도일격은 좀 그냥 2대 0으로 진 것보다 더 억울하겠는데요, 이거는 만약
네. 네.
네.
진다면요?
크레이지 라쿤 선수들은 이제 궁극기는 없고요.
아, 근데 네스가 설계를
자, 이거 진강. 아, 잘 잘랐어요.
와!
뒤로 돌 생각했던 것 같거든요?
자, 진인강타 사용해주죠.
자, 이거 소이탄? 이거 소이탄, 네, 소이탄 때문에 못 들어와요.
제트 날라간대요?
네.
아니, 구멍 생겼어요,
오,
아, 살짝 구멍이
구멍.
밀셋, 밀셋!
생겼어요.
이게 진경
피스커 스팅으로 킬!
Ping 찍어줘야죠.
배치 선수 1kill 하면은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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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네.
페인트탄 나오죠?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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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자, 해체! 와, 네스가
와우!
와, 리액트
잡아냈어요!
아니
들어왔어요.
페인트탄!
네스!
언더스로!
와!
아! 크레이지 라쿤이 결국 23라운드에 승리를 거두면서 1세트를 가져갑니다. 조금씩 전진하고 있고 스파이크.
네.
아, 긁어주는데요.
난전이에요. 와우. 야.
와, 먼치킨!
와, 이걸 하늘로 날아서.
와, 시원하네요.
봐봐요. 난전이잖아요.
네.
아, 왜 경갑을 buy하는지를 보여줬어요.
자, 그런데 리치. 아데가 리치 잡았고요.
와, 이거는 진짜.
자, 근데 쿨 타임 거의 다 돌았어요. 인도하는 빛. 아, 위치는 봤고요.
아, 좋았어요.
와, 뒤통수를 쐈어요.
와, 이거를 진짜 유연하게 페이크로.
아, 근데 본인 눈이 좀 많이 멀어졌네요.
연결력 라인에 네스가 나가 있고 이제 체력 2.
자, 많이 때렸고. 와, 체력이?
아니, 네스 너무 잘했는데 이거는? 아, 이미 네스는 어이?
Player standing.
아잉?
One enemy remaining.
어그로. 어?
오, 장전 점프 장전?
와, 네스!
와! 아, 저는 그냥 이거 A가 낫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었는데,
오, 플리치가 메두사 잡았고요.
어.
예, 왜냐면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B에 대한 정보가 아예, 그러니까 적에 대한 정보가 없이 그냥 들어간 거라서 좀 너무 도박이 아니었나.
아, 그래도 이거 네. 그렇죠.
자, 네, 리아츠와 네츠가 초기 두 자루 떨궜고요.
A도 정보가 없긴 했는데
설 안 돼요. 예, 시간 안 됩니다.
One enemy remaining.
들어가는 타이밍이 좀 애매했죠.
자, 그래도 세 자루를 떨궜습니다. 자, 포탑 파괴. 그리고 빠져줍니다.
와.
센스 좋아요.
자, 들어왔고 있는 건 확인했어요.
여기는 부패된 상태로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죠. 네.
그렇다니 장막 꺼질 때까지 기다린다? 그것도 아니에요.
자, 시온이.
그쵸? 이거 미센 위치가 좋긴 한데, 와,
아, 인도 아른빛!
아, 둘 다 위치 알고 있어요.
생중계예요 지금. 아, 두 명의 위치가
하나 들어왔고요.
One enemy remaining.
아, 잡혔어요.
자, 저진데.
크레인. 자, 왼쪽 소리 들었어요. 와, 메두사.
와!
오!
이런이 주고받고,
나도 운이 있다.
네.
네.
자, 위치 발각됐고요.
아.
내려와서 설치가 되겠습니다. 좌우 모두 확인해야 됩니다.
와, 반응이.
와. 자, 우주장벽을 바로.
어?
그리고 전진.
예, 확인했어요.
저는 이 우장병은 아니라고 합니다.
네.
아니라고 합니다.
예, 예, 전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네.
예, 아, 저는 이거 반대입니다.
네, 이거는 우주장벽이라기보다 저세계
네.
예.
장벽.
아, 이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 우주장병은 반대입니다.
아. 자, 그런데 먼저 두 명 잡았고요. 올.
왜 우리 팀이에요? 왜냐면은 예상 못할 정도로 빨라서. 그쵸?
자.
이러면 여길 볼 게 아니고 앞에 보죠.
네.
왜냐? 이제 장막을 쳤는데 여기서 온다? 말 안 돼요. 그쵸? 봐요.
그렇죠. 칼 들고 왔죠.
예, 예상 안 됩니다. 이건 지금 써야 된다고 보거든요. 아끼는 거. 그쵸?
아, 먼치킨.
아.
와, 센스 메두사.
자, 데미장식 시온.
어이구?
오, 먼치킨 잡았어요.
아, 이건 피했어야 되는데요?
맞아 있다가.
하지만 네스 위치를 몰라요.
네.
이거 와.
아, 5대1. 자, 저지에요 시온.
어디 달려서?
아, 저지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아,
어?
어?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하는 데인데요?
<laughs>
죄송합니다.
오기 싸움인가요?
다시 저지. 어? 3. 어?
어? 에이스?
어?
어?
와.
까꿍?
와, 메두사가 스펙터로 시온을 잡습니다.
아, 타이밍이.
자, 총기 업그레이드 됐고요.
메두사 선수가 총기를 안 줍네요.
추적자.
어?
자, 경사로 있는 거 알아요?
램프도 고립돼서 이건 할만해요.
네.
예.
오, 크레인도 잡혔습니다.
어?
아, 리아치?
아, 시원하게 하네요.
와.
Down A.
리아찌가 에임이 진짜 좋긴 했네요. 더군다나 지금 이제 인도하는 빛이 들어왔거든요. 싸울 필요
오.
아, 버텨주겠죠?
없어요, 이거는. 예, 싸울 이유가 없습니다.
영리한 플레이.
인도하는 빛, 그 다음에 헤븐 피킹. 그쵸. 예, 이거예요.
아하. 방해받기 때문에 이제 좀 다를 텐데. 아, 근데 저지의 위치가, 와, 저지.
아, 이걸 잡아요?
제가 맞은 것 같네요, 저지를.
네, 살짝 안 맞아줬고요.
오.
와, 비센 에임 좋아요. 이거 집중해야 됩니다, CR은.
한 바퀴 돌아가지고.
자, 베이빨. 오!
어? 아, 근데 이게 총기 차이가 나서
자, 독사의 구덩이긴 한데.
네.
사실.
자, 위치.
좀 흔들렸어요?
오, 이거 moving shot. Nanoswarm. 아대.
제일 큰 변수 잡았어요.
네. 아, 집중력 극상으로 올라가는데 아대.
아니,
야!
와!
아, 먼치킨 위치가 좀 화날 위치긴 하네요, 이거.
네. 아예 대놓고 보고 있어요.
네.
예, 왜냐면 너네 총 차이 나는 거 아니까.
아, 저지맨이 퇴근했어요.
아, 와, 메두사 피스커와.
지옥이고 피스커는 다시 한번 추적자 온.
오, 못 봤어요. 네스가 잡으면서 우주장벽까지 들어옵니다. 자, 이제 미드 쪽에서 과연, 아, 안 맞았어요.
아, 이게 미스가 났어요?
네, 시온이 아델을 잡았네요. 자, 그리고 사이트
아,
이러면 좀 꼬이는데요?
안에서 네.
이거는 봇 위치상 예측 가능했고
자, 크레인까지 킬을 기록했습니다.
30 seconds.
오퍼거든요. 아, 근데 위치가, 오!
어우, 칼라파공 들어왔고요.
팔포?
상승기도 올라가야 돼요, 이거.
Last player standing. Spike down A.
수비 봉쇄.
가겠는데요, 이거는?
네.
네, 이거 쓸 수 있는 자리가 한 자리밖에 없어요.
10 seconds left.
아하.
아하.
결국
야.
깜짝.
와. 자, mid to B입니다.
근데 이거 빼고 괜찮거든요?
피스커!
오!
아니, 안 돼, 안 돼요!
너무 많은데.
오!
아니,
돼요, 돼요,
아, 되네요? 아,
돼요, 돼요, 돼요.
돼요!
죄송합니다.
돼요!
Down.
돼요, 돼요!
와, 됐어요.
와, 되네요.
제가 뭘 알겠습니다.
Enemy remaining.
이게 뭐, 이게 불닭이 0포인트가 뭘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laughs> 세 명인 걸 봤는데.
네. 아, 메두사가 가네요.
아, 크레드를 아낄 수 있게 총기를 좀 유지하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근데 피스커가 또 미센을 잡았고요.
이거 겁먹을 게 아니고 해야죠, 라쿤.
네.
자, 추적자 돌리면서.
먼치킨.
이게
오!
오!
아, 근데 피스커가 잡혔어요.
Player standing.
자, 이러면 네스만 남았습니다.
이건 계속 해야 돼요. 왜냐면은 어차피 라운드로 앞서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는, 팀에서는 자금 압박을 할 필요가
그렇죠.
오!
있어요. 이게 지더라도 상대 총기를 다 떨어뜨린다는 마인드로 해줘야 돼요. 이거 무조건.
자, nanoswarm 터지면서.
오, 이걸
와!
아, 이거는 이긴 거예요, 사실.
잡고? 네.
네.
그러니까 라운드가 비슷하거나 격차가 많이 안 났으면은 아, 이건 하반리버티가 잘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거는 이겨도 이긴 게 아니게 자금이 말려요, 결국엔 이러면.
팬텀 하나의 고스트 셰리프.
자, 좀 봤어요.
봤어요.
네.
좀 많이 봤는데요, 이거는. 그러니까 아까 전에는 이런 전진이 너무 없었어요. B를 다시 메꿔서 압박을 주면서 원래 위치로 가는.
자, 데미장치 내려와 있었는데 빠졌고요. 자, 먼치킨 크레인을 또 잡았고 피스커까지 잡힙니다. 데미빨까지 지원을 해주고 있습니다.
혹시나 럴커가 있을까봐.
아대.
네.
아대.
월 조심해야죠.
총기 이용해서.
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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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월.
오! 많이 때렸어요.
Last player standing.
1대1.
아, 그런데 미세는 못 때렸는데.
Spike down.
아!
오!
아이.
왜 내 우클릭은 망가진 걸까?
<laughs>
봉쇄 위치가 아, 저는 근데
네, 탑을 밀어내려고.
30 seconds left.
이게
저 미센이 그래도 메두살 잡았어요. 사이트에 아대.
아대가 얼마나 버틸지.
아하, 머리와 머리 사이를 때렸네요.
아하. 자, 이렇게 되면 또 힘 납니다.
Spike planted.
5대2라. 아. 오?
와, 이걸 들어왔어요?
Player standing.
인도하는 빛을 잘 썼죠, 이거는 또.
오? 아하, 크레인이 먼치킨을 데려갑니다.
아하.
미드 쪽에 구덩이 설치.
역으로 죽을 뻔했어요.
생각보다 좀 많이 긁혔고요. 오! 네스!
야, 승부사예요.
라운드 많이 쫓아왔다고 하더라도 이번 라운드 지면 매치 포인트입니다.
이게 지금 크레인이 죽어가지고 섬광이 아예 없는 상태라서 지금 들어가기 애매하면은 그냥 이거
30 seconds left.
와,
와, 몸으로 밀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먼치킨.
인도하는 빛까지. 아, 중력의 샘.
시온이 데미장식 들었어야 됐어요. 이거 너무 늦었어요.
자, 인도하는 빛.
네.
네, 너무 늦었어요, 이거는.
아, 잘 들어갔어요.
아, 잘못 쐈어요.
인도하는 빛 잘 들어갔어요.
피스커.
아, 진짜 스프레이 예술이었네요, 이거는.
Spike down A.
메인 쪽으로 인도하는 빛을 던지지 않고 참고 참고 참았던 그 판단이 맞았네요.
네.
예, 일부러 안 깨고.
와.
아하, 이거
자, 근데 떨어지면서 아네.
자, 아대?
몰라, 아대!
와, 아대
아, 진짜
아!
진입이.
대박이네요, 이거. 거의 뭐 미션 임파서블이었습니다, 이거는.
네. 자, 이러면 하반리버 팀이 좀 빠지는데요. 오?
어?
2대2.
자, 그래도 스카이가 있어서
S?
Last player
오!
아.
standing.
플리츠! 아, 뒤통수
30 seconds
잡고
열리겠는데요.
left. One enemy remaining.
살짝 위험했어요.
스킬을 쓰면
추적자.
아끼면 안 되죠, 이거는. 인도하는 빛도 있어요.
어? 하나 더?
어?
살짝
어?
너무 흥분해서 마우스 많이 흔들었어요,
제대로 못 본 것 같은데요?
네.
예.
이거는.
아, 체력 없어요.
아, 한 대예요, 한 대, 한 대, 한 대.
체력 없어요.
10 seconds left.
클래식도 가요. P1이에요.
아!
아.
크레이지 라쿤이 다시 한번 겜빗을 만나러 갑니다.
Defenders win.
드디어 국제전 1승과 복수전이 리벤지 매치가 성사됩니다.